분사 봅시다. 자, 5번. 자, 일단 여기는 look이라는 동사가 나왔고 따라서 동사는 이렇게 고를 수가 없어. 여기도 관계대명사를 썼는데 관계대명사 다음에 동사가 와야 되는데 지금 ing가 왔으니까 얘도 쓸 수가 없는 거야. 답이 2번, 5번인데 이 문제가 중요한 이유는 자, 원래 watching이 들어가서 자, 영화를 보는 사람들이 진짜 주어, 그 다음에 너무 지루했다. 지루해 보인다. 이랬을 때 여기 있는 who are이 자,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돼서 이 친구가 생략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 분사로 바뀔 수가 있다. 요게 지금 핵심 포인트. 바로 옆에 9번 볼게. 자, 9번은 지금 컵이니까 컵은 지가 깨질 수가 없지. 따라서 수동태를 쓰시고 다음 선글라스도 선글라스를 꾸미는 게 아니라 선글라스에 이런 소녀네. 선글라스를 끼고 있는 소녀겠네. 그럼 따라서 여기는 입고 있겠지, 쓰고 있겠지. 답이 2번. 11번 넘어와서 자, 요 문제는 헷갈리는데 자, 일단 bridge는 다리고 얘는 터널이잖아. 다 똑같아. 근데 여기서 차이점은 전치사가 밑에는 전치사 to가 있다는 거야. 어디 어디에야. 그럼 여기는 위에 거는 먼저 두 도시를 연결하는, 자, connect는 뜻이 얘는 연결하다야. 그럼 연결하는 다리고 따라서 ing를 써야 돼. 연결하는으로 해석되니까. 사실 문법적으로 가면 뒤에 목적어가 있기 때문에 ing를 써야 되는 거야. 자, ing는 ed. 자, 타동사일 때 얘기야. 타동사. 타동사라면 ing는 뒤에 목적어가 있고 ed는 목적어가 없는 게 대부분이다. 다음, 자, 도시에 연결된이겠지. 도시에 연결된 터널. 전치사 하나 때문에 달라집니다. 따라서 얘는 ed를 써야지. 그래서 ing ed 2번. 12번 보면 자, 가든에 정원에 자, 꽃을 뽑지 말라는데 자, 심어진 꽃이겠지. 자, 플랜트가 뜻이 심다야. 꽃을 심다. 그러면 꽃이 심어지니까 수동태로 가지고, 아니 수동태란다. 과거분사로 가지고 수동이니까 과거분사로 가시고 다음 꽃을 심고 있는 소녀를 꾸미는 거지 이번에는. 전혀 다르지 위에 거랑. 따라서 여기는 심고 있으니까 ing를 가야지. 답이 2번.
17번. 자, 17번을 보면은 일단 glasses니까 당연히 broken으로 가시고, 자, 사진이잖아. 그러니까 노란색으로 칠해진 사진이니까 ed로 가시고, 다음 여기 있는 shocking, shocked는 자, 감정분사지. 감정분사. 감정분사는 뭐였어? 자, ing는 감정을 주는 거고 ed는 감정을 받는 거고. 따라서 확인을 해보면 자, 여기는 뉴스잖아. 그러면 메리는 들었다. 아, 말했다. 나에게 뭘 말해? 몇몇 충격을 주는 뉴스겠지. 그지? 뉴스가 충격을 받을 순 없잖아. 따라서 답이 1번 ing를 골라야지. 바로 옆에 20번 풀어보면 자, 저스틴이라는 애잖아. 자, 얘가 자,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 두 개가 뭐야? 감정분사야. 따라서 저스틴은 놀람을 받았겠지. 그지? 그 소식을 들어서 to hear. 사고의 소식을 들었대. 그럼 ed 가시고 이 책은 많은 자, 스토리인데 자, 터치가 감동하게 하다잖아. 그러면 감동을 주는 이야기란 말이야. 따라서 ing를 가야 돼. 다음 자동차인데 무슨 차야? 사용된 차, 중고차, ed 가시고 다음 egg인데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래잖아. 자, hard 딱딱하고 자, boil이 끓이다잖아. boil이 뜻을 모르면 안 되는데 boil이 끓이다. 그러면 자, 삶은 달걀을 써야 되는 거야. 그러면 삶은 달걀이라는 거는 완료야. 따라서 boiled가 돼야지. 만약에 boiling egg 이러면 끓고 있는 달걀을 좋아하는 거야. 무슨 끓고 있는 달걀을 왜 좋아해? 22번 많이들 틀리는 문제인데 자, 일단 horse야. 자, 일단 여기에 동사가 sank가 있어. 자, sank는 sink. Sink의 과거구. 싱크대 들어봤지? 집에 있는 싱크대. 자, 가라앉다라는 뜻이야. 그러면 여기 carry는 동사를 쓸 수 없으니까 얘는 분사로 이렇게 꾸미면 되겠네. 자, 작은 섬으로 말 한 마리를 옮기는 배지. carry, 옮기다. 그럼 얘는 옮기고 있는 누가? 배가 옮기는 거야 지금. 그래서 carrying으로 바꿔 써야지. 그래서 틀렸고 자, 2번 아, 두 번째 거 너는 알고 있니? 남자를 알고 있니? 자, 병원에 자, 실려가는 겁니다. 따라서 2번이 정답. Who was는 생략 가능이지. 주격 플러스 be동사는 생략 가능.
가능. 그래서 병원에 자기가 가는 게 아니라 데려가지는 거야. 따라서 수동태로 써야 돼. 다음. 자, 박스들이 있는데, 자, 동사 주어지 박스들이 있는데 테이블에 남겨진 박스겠지. 근데 얘는 과거 완료가 이게 아니라 left지. 다음, 나는 발견했대. 나의 가방이 어떻게 돼서 지난주에 훔쳐진 거겠지. 둘이 수동태가 돼야지. 근데 stole이 아니라 과거 분사는 뭐야? stolen이 돼야 되고. 자, 여기 이미 had to 동사가 있어요. had to wear a suit. 정장을 입어야만 했대. 파티에 초대 받은이 돼야지. 초대 받은. 그러면 were invited가 아니라 여기다 who를 또 쓰시든가 who were invited나 또는 주격이니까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be동사 이렇게 생략하면 답이 되겠지. 26번 보시면 26번에 hang만 설명해 줄게요. 저 hang은 뜻이 니네 집에 행거 있지, 행거. 그러니까 이건 매달다란 뜻이야. 근데 이게 자동사일 때고, 자, 타동사일 때는 자, 교수형에 처하답니다. 타동사일 땐 교수형에 처하다. 그러면 얘는 절대 ed는 ed가 답이 되면 교수형에 처하다. 근데 이거 지금 코트를 지금 매달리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는 무조건 ing밖에 답이 없다. 교육이기 때문에 교수형에 처하다는 뜻이 나올 일이 없습니다. 28번 보시면 자, 일단 여기 있는 respect은 존경하다잖아. 그지? 자, 밑에 이거 abuse 모르지? 자, 이거는 학대하다야. 자, 그러면 분사의 종류를 한번 봅시다. 자, 너는 must make yourself, 너 자신을 존경해야 돼? 존경받아야 돼? 사업세계에서 존경을 받겠지. 그러면 수동태로 써야지. 존경하다의 반대인 수동으로 써야지. 그러면 ed, 존경하다를 존경받다로. 다음. 자, come은 자동사야. 따라서 ing밖에 안 됩니다. come은 자동사야. 오다일 땐 자동사야. 그녀는 봤어. 연기가 나가는 거야. 아니면 saw가 지각동사니까 옆에 옆에 ing 써야 되는구나. 그거 쓰면 돼. 다음. 그녀는 의자에 앉았는데 앉아서 자, 노래 부르면서 하는 거야. 그녀가 노래를 부르겠지. 그럼 ing 쓰는 겁니다. 다음. 나를 기다리게 했지. 얘도 그러면 ing겠지. 자기가 기다리니까, 그지? 능동이니까. 자, 다음 I인데 자, 그녀는 시작했대, 도와주기를. 누굴 도와줘? 학대 받은 아이니까 ed로 갑니다. 수동으로 가야지. 학대하는 게 아니라 학대 받는 아이들을 도와주는 거지. 자원봉사로서.
30번 보면 지금 이 쓰임 문제는 첫 번째 동명사냐, 두 번째 분사냐를 따지는 건데, 자, 1번을 보면 나는 들었다. 자, 충격적인 이야기지. 이렇게 명사를 꾸며주는 거는 분사라고 얘기를 했어. 자, 그녀는 즐겼다. 뭐를? 바이올린 연주하는 것을. 자, 얘는 일반 동사 뒤에 목적어로 온 동명사잖아. 따라서 얘는 동명사. 다음 잠자는 아이 이렇게 꾸며. 그럼 얘는 분사라고 얘기했지. 명사를 꾸미면. 다음 노래하는 새. 입고 파란색 모자를 입고 있는 소년. 자, 얘 다 분사지. 자, 요런 식으로 푸는 겁니다. 요런 식으로. 그럼 답이 2번. 자, 하나만 더 풀어봅시다. 자, 37번. 자, 거기서 울고 있는 남자. 따라서 얘는 분사. 자, 우리는 기다려야만 된대, 기차를. 근데 8시에 떠나는 기차. 그럼 얘도 분사. 다음. 자, a sleeping bag. 이게 뭐야? 이게 침낭이야, 침낭. 따라서 그냥 명사. 그럼 동명사랑 똑같은 거지. 다음. 자, waiting room 이랬어. waiting room. 대기실. 얘도 명사. 침낭처럼 굳어진 동명사야. 다음. 뉴욕에 살고 있는 삼촌을 꾸며주니까 삼촌은 바쁘다. 그래서 이 삼촌이 명사니까 꾸며주니까 얘도 분사. 그럼 답이 A, B, E 4번. 85번에 5번만 볼게. 자, 여기서 bark는 자, 짖다라는 건데, 그럼 barking 이러면 짖고 있는 거야. 근데 이렇게 명사를 꾸밀 때 형용사가 이렇게 하나면은 얘를, 이 친구를 어디로 옮겨야 되냐? 여기로 사이로 넣어야지. 그래서 dog를 앞에서 꾸며야지. 86번도 똑같은 문제. 86번도 여기는 sleeping이 자고 있는 고양이잖아? 그럼 여기는 고양이를 꾸며야 되니까 여기다 넣어야지. cat 앞에다가. 그럼 자고 있는 cat, the sleeping cat 이렇게 돼야 돼. 그래서 틀린 거야.